저는 일을 되게 좋아했어요. 대단히 열심히 일을 했고 회사에서 이제 임원이 되고 난 정말 성공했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또 와장창 무너지는 그 시점이 드디어 온 거죠. 백수가 된 거예요, 백수가. 안녕하세요. 저는 유세미라고 하고요. 기업 강연하면서 유세미의 직장 수업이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작가입니다. 단어 그냥 그 자체로 지혜롭다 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사실 지혜롭다는 게 누구나 다 선망하는 단어이기는 하지만 자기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겠죠. 항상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로망? 그런 어떤 이미지로 저는 봐요. 10대나 20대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모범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뭐 열심히 공부하고 무난하게 대학을 들어가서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하고 30대 한 중반쯤 돼서 한번 이제 그래프를 그리자면 이렇게 한번 확 꺾이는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였냐면 이제 제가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연달아서 한 2번을 했었거든요. 그 수술이 그렇게 심각한 수술은 아니었는데도 죽다 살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야말로 아 그래, 인생이 참 별거 아니구나를 30대 중반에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다시 굉장히 이제 회사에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그래프가 됐어요. 진급도 빨리빨리 하고 임원도 되고 어떤 그런 이제 아, 나는 정말 직장생활 성공했구나 막 이제 이런 느낌이 들게 굉장히 잘 지내다가 또 한 번 이렇게 꺾이는 시점이 왔었죠. 이때가 언제였나 하면 이제 저희 아이가 아파서 이제 갑자기 회사를 하루아침에 회의하고 나서 짐 싸가지고 바로 나오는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어요. 그래서 나 이렇게 다 내려놓고 그러니까 아이의 회복만을 위해서 한 1년 반 정도 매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저의 정말 그야말로 암흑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백수가 된 거예요, 백수가. 그래서 그야말로 이제 반바지 입고 이렇게 슬리퍼 끌고 동네를 돌아다니는 아줌마가 돼서 있다가 그러면 나는 이제 뭘 해야 되지? 그때부터 작가가 돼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작가 공부를 해서 글을 써서 이제 책을 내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책이 잘 됐어요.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강연을 시작하게 되고, 강연을 하다 보니까 뭔가 컨텐츠가 본격적으로 필요하구나. 그래서 그때 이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은 굉장히 다시 어떤 그 성공적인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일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대단히 열심히 일을 했고 그 후배들도 그렇게 열심히 일하게끔 굉장히 많이 독려했던 것 같아요. 정말 열정적으로 일을 하는 게 제 인생의 가장 큰 낙이었어요. 회사에서 이제 임원이 되고 저는 이제 직장 생활에서 난 정말 성공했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또 이제 완전히 또 와장창 무너지는 그 시점이 드디어 온 거죠. 매출이 항상 나와줘야 되는 거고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해야 되고 일이 많고 그리고 갈등도 많고 어떤 리스크도 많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건강도 막 안 좋고 마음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에 있어서 소홀히 했던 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직장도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한테도 잘 못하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저와의 관계를 잘 못 맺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지금 상황이 안 좋은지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었던 거죠. 괜찮아, 괜찮아. 빨리빨리 가자. 막 이렇게. 그 부분이 이제 저의 심신을 다 지치게 하고 있을 무렵에 저희 아이가 갑자기 이제 아파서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어떤 회사에서의 어떤 성공 자체가 애가 아프니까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어제까지만 해도 인생의 99%가 오늘 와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어떤 상황으로 이제 바뀐 거죠. 제 탓인 것 같았어요. 우리 아이가 아픈 게. 그래서 정말 미련 없이 하루아침에 던지고 그리고 이제 아이한테 이제 전면으로 붙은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 데리고 굉장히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동남아도 많이 다니고 막 제주도도 가고 지리산에도 가고 그러면서 결국에 제가 치유됐던 것 같아요. 회사를 그만두고 얼마나 뭐 억울했느냐, 뭐 얼마나 힘들었느냐, 이제 그런 질문들을 이제 주변에서 지인들이 위로하면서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그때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도 억울하지도 않고 하나도 분하지도 않고, 지금 이제 이 판국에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저는 이제 그때부터 굉장히 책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1년 동안 한 300권을 봤던 것 같아요. 아, 나는 그러면 어떤 직업을 가지면 과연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을 얻었어요. 이제 읽지 말고 내가 쓰자 라는 식으로 이제 그때가 굉장히 저한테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그때 만약에 직장을 안 그만뒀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이제 가끔 하거든요. 그러면 정말 계속 일을 했겠죠. 그때 이제 임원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장이 되고 싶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면서 또 맹목적으로 일을 했겠죠. 맹목적으로.
그러면 제 건강도 계속 안 좋아지는 거고 가족들과 계속 또 소원해지는 거고, 그게 과연 내 인생이 행복해졌을까? 만약에 사장이 됐다 하더라도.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 약간 아찔한 대목이 있어요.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거나 더 나이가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가 바닥이 아니라 굉장히 기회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술 많이 마시는 사람 만났다? 내가 더 많이 마셔 너를 이기고야 말겠어. 이렇게 가는 거죠. 내 건강이 망치던지 말던지. 그렇게 되면 별로 행복하지 않아요.